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자, 오늘은 NC에 관한 소식입니다. 최근에 NC가 리니지 IP가 아니라 새로운 IP들을 자꾸 출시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반기에 나왔던 TL 스론 앤 리버티죠. 더 리니지라는 평가도 좀 있었는데 저도 이 게임을 6개월 정도 했어요. 지금 굉장히 많이 변해 있기는 한데 초반에 너무 완성도가 미흡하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다시 살린다는 게 좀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보기 좋게 TL도 뭐 엄청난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발빠르게 호연이라는 게임이 나왔는데 이 게임을 서브컬처 장르라고 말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RPG고 서브컬처 장르에서 오시는 그런 비교 부분들을 좀 피하려고 하는 NC의 모습들이 좀 보였었거든요. 저도 호연의 리뷰를 했었지만 새로운 장르에 대한 도전은 좋다. 하지만 또 새로운 것도 없다. 기존에 나왔던 여러 가지들을 짬뽕 시켜놓고 캐주얼 게임에서도 리니지의 그런 모습들이 살짝살짝 보이는 모습들이 보여줬고, 과금을 줄이는 추세에서 과금 BM의 뼈대도 리니지랑 굉장히 닮아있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가격은 많이 싸졌지만 또 확률은 굉장히 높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는데 호연이 나온 지 지금 한 이틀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반응이 호연도 뜨겁지 않습니다. 신작이 나올 때 모든 게임사들이 좀 영향을 받겠지만 NC소프트의 주가가 오히려 떨어지고 있어요. NC가 했던 말 중에 기술력이 업계에서 원탑이란 말을 했거든요. 한 불과 5년 전, 6년 전만 해도 유저들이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던 거에 비해서 이제는 그 기대감들이 많이 사그라들지 않았나. 정말 기술력적으로 좋은 게임을 가지고 나오지 않는다면 이 주가가 좀 살아날 것 같지는 않아요. 개인적으로. 참고로 전 주식을 안 합니다. 아니, 불소의 IP도 지금 계속 써먹고 모든 IP를 다 써먹었습니다. 리니지의 IP도 더 이상 써먹지 않겠다고 얘기했지만 갑자기 리니지 키우기라는, 뭐 세븐나이츠 키우기처럼 리니지 키우기라는 장르를 또 낸다라는 얘기를 하고 NC답지 않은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NC답지 않은 행보지만 또 이런 게임들이 성공을 해야 되는데 또 하나같이 성공을 못하고 있는 게 문제거든요. 리니지 IP 이제 그만 써먹겠다 택진이 형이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또 리니지 키우기도 장르가 다르긴 하지만 결국 리니지 IP를 또 우려먹는 거거든요. 그러면 택진이 형이 했던 말은 거짓말이 된다는 소리가 되는데 뭐 여기에 관해서도 이 거짓말을 가장 잘하는 게임 기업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좀 그런 인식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4분기에 갑자기 또 리니지 IP 군주의 여정이라는 IP가 또 나온대요. 어떤 장르의 게임인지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거든요. 리니지 키우기는 아닌 것 같고 결국은 또 리니지 IP입니다. 9월 9일날 첫 공개를 하고 요번 4분기에 나온다고 하는데 리니지 세계관이 배경이 되는 중세의 검과 희정을 모티브로 한다 해서 자세한 내용은 나오지 않았어요. 자세한 내용은 9월 9일 정도에 나올 것 같은데 지금 2024년도 나왔던 TL의 부재, 그 다음에 호연의 부재, 그 다음에 군주의 여정인데 뭐 행보가 좋지 않아요. 기존에 NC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버려야 되지 않았나. 캐주얼적인 게임으로 가려면 진짜 캐주얼하게 가야 되는데 제가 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도대체 어느 연령층을 가지고 이 게임을 만들었는지도 잘 모르겠다라는 말을 했거든요. 굉장히 애매한 게임이에요. 근데 갑자기 또 연달아서 군주의 여정이다, 뭐 RPG인지 정확히 뭐 그런 정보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9월 9일이 되면 또 제가 영상을 만들어 드리겠지만 NC 지금 위험해요. 뭐 teasing 페이지가 나와 봐야지 정확한 이 게임의 정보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나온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아이온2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제 아이온 IP까지 망하면 이제 더 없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언리얼 5로 개발 중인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흉내만 내는 그런 언리얼 5 게임이 아니라 정말 모바일 게임에 이 정도 게임이 없다라는 거 못 보여주면 NC의 미래가 좀 어둡긴 합니다. 그래도 NC 신작을 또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 군주의 여정에 대한 소식이 나오게 되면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G라고 들어보셨어요? 택탄이라고 이제 정식 명칭이 정해졌는데 이 영상도 제가 다뤘었거든요. 원래는 프로젝트 G로 나왔었고 뭐 SLG 장르처럼 보이지만 뭐 RTS 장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시간 전략 게임이죠. 그래서 이 게임도 조만간 나올 것 같기는 한데 많은 게임을 2024년도에 준비를 했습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게임이 몇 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또 게임 소식들, 모바일 게임의 소식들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제이였습니다.